9월 4일 국내 야구 두산 대 삼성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두산 대 홈팀 삼성 간의 맞대결. 두산은 방망이가 굉장히 식어가고 얼음처럼 차가워졌습니다. 투수진 또한 흔들리고 있고 가을 야구 중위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분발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가을 야구 택도 없는 상황. 과연 두산이 가을 야구를 향해 달려나갈 수 있을 것인가? 상대는 강팀 삼성입니다. 이번 시즌 3위를 달리고 있으며 대권까지 노리고 있는 상황. 과연 어떠한 경기가 펼쳐지더라도 삼성에게 유리한 부분입니다. 특히나 홈에서 극강의 모습, 가을로 향하겠다는 진념만큼은 삼성이 더욱더 강합니다. 대권에 도전하고 있는 상황, 두 팀 간의 맞대결, 양팀 선발 투수부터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정팀 두산의 선발 투수 곽빈입니다. 자, 기대를 많이 모은 곽빈 선수지만 이번 시즌 뚜껑을 열어보니 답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성적은 나빠요. 1승 5패, 방어율 4.89, 이닝 소화 능력 또한 4.33이닝입니다. 자, 두산의 선발 투수들이 지금 너무 긴 이닝을 던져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본인들의 기량을 회복할 필요가 있고 최근 경기에서도 1승 1패 정말 안 좋은 모습입니다. 퀄리티 스타트가 없어요. 반면 삼성의 선발 투수 몽고메리, 몽고 반점 성림 나섭니다. 0승 2패. 자, 이 선수가 월드시리즈 반칙까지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런 모습은 아니에요. 삼성에서 기대했던 모습이 아닙니다. 언제쯤 1승이 가능할까? 2패, 방어율 7.15, 이닝 소화 능력 또한 4.33이닝, 외국인으로서 이 정도면 자존심 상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 3경기에서도 2패밖에 결과가 없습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퀄리티 스타트 또한 5경기 중에 1경기밖에 해내지 못했고, 하지만 방망이에서만큼은 삼성이 두산보다는 확실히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위인 KT를 향해 쫓아가야 되는 상황, 연승 중인 삼성이 좀 더 나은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삼성의 연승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쭉쭉쭉 이어나가야지만이 1위 대권에 도전할 수 있고 과거의 영광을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득점에 있어서 5.1점 대 5.1점 또이또이 똑같은 상황입니다. 실점에 있어서 4.8점 대 4.5점, 삼성이 좀 더 나은 상황이고 선발의 힘을 자랑하고 있는 삼성입니다. 두산보다는 몽고 반점 성림이 더욱더 분발해서 던져주고 1승 빠르게 챙겨가길 바라는 마음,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에서 두산 같은 경우 이마트를 상대로 패배를 했습니다. 홈런 공장이 돌아가기 시작한 이마트를 상대로 해가지고 대량 득점으로 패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팀 전체적으로 1득점밖에 하지 못했다는 게 뼈아픈 상황입니다. 김재환이라든가 페르난데스 전체적으로 주춤주춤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이 중심 타선이 주춤하고 있을 때 하위권이라든가 리드오프가 좀 분발할 필요가 있지만 그 리드오프라든가 하위권 타선에서 제대로 활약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팀은 패하고 말았습니다. 중위권에 위치하고 있고 가을 야구를 가기 위해서는 뭐라도 잡고 올라가야 됩니다. 승수를 쌓아야 돼요. 그게 3위 삼성일지라도 두산으로서는 꺾어야 되는 상황. 반면 홈팀 삼성 같은 경우, 자, 왜 우리가 3위이고 상위권 대권에 가야 하는지 성적으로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벌써 4연승을 달리고 있으면 득점에 있어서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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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3-3이죠. 9대3으로 기아를 상대로 해서 대승을 또 거둬왔습니다. 장작 11안타를 두들겨 패면서 호랑이가 자, 사자에게 잡혀먹기는 날이 됐습니다. 과연 삼성 이 뜨거운 방망이를 홈에서도 또 이어갈 것인가? 두산의 곰을 또 한번 두들겨 팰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곰이 사자의 껍데기를 벗겨버릴 것인가? 두 팀 간의 맞대결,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박건우 선수와 무엇보다도 하위권의 강승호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자, 페르난데스 선수와 김재환 그리고 양석환까지 주전 3, 4, 5번 라인에서 정말 많이 지쳤다고 봅니다. 해줄 만큼 해줬어요. 하지만 두산 또한 문제가 굉장히 많은 게 2번, 1번, 2번 그리고 하위권 타선에 배치되어 있는 8번, 9번에서 전혀 힘을 제대로 못 쓰고 있습니다. 특히나 리드오프 박건우 선수 4타수 무안타, 타율은 3할 2푼 5리지만 4타수 무안타, 이렇게 되면은 팀 득점에 있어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뭐 득점을 쳐줘야 될 3, 4, 5번 라인에서 안타를 치고 있긴 하지만 1번, 2번에서 치고 나가지 못한다고 하면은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지난 경기에서도 로켓 선수가 호투를 펼치긴 하였으나 팀은 패하고 말았고, 특히나 이번 경기 자, 기복이 심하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곽빈 선수가 나섭니다. 타자들의 지원 없이는 이거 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두산 중위권이지만 가을야구 아직 포기하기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을 잡아 제껴야 되는 상황입니다. 과연 삼성 원정길, 대구 원정길에서 어떠한 활약을 펼쳐줄 것인가, 두산 선수들의 기대와 응원의 힘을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반면 홈팀 삼성 같은 경우 홈깡패라고 불릴 정도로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 경기에서 1회에 대거 3득점을 하면서 분위기 기선제압에 또 성공을 했고, 기아를 상대로 해서 대량 득점으로 팀 분위기 또한 쭉쭉쭉 끌어올렸습니다. 여기에 주체적인 힘을 발휘했던 선수가 바로 피렐라 선수와 김상수 선수입니다. 피렐라 선수 1회부터 좋은 타격감 2루타를 치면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대로 이 컨디션 쭉쭉 유지한다면 분명 내년 시즌에도 재계약 바로 들어옵니다. 연봉 쭉 올라갈 것이고 피렐라 선수 흑수로서 허슬 플레이 또한 계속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다. 그리고 오랜만에 좋은 모습을 보여준 우리 김상수 선수입니다. 1회 또 타점을 올리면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에 있어서도 조금 실책성이 있긴 하였지만 군더더기 없이 아웃카운트를 올려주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여기에 리드오프 박해민이 살아나고 구자욱 선수가 4타수 3안타 좋은 기량 쳐줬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선수 오재일이 살아나야 됩니다. 박 기자가 말하지만 오재일이 살아나줘야지 가을도 갈 수 있고 대권까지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FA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오재일 선수 먹튀 소리 듣기 싫으면 본인이 알아서 좀 잘할 필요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방망이가 살아나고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몽고 반점이 선발로 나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르게 1승을 좀 올려줄 필요가 있어요. 메이저리그에서 챔피언 반지를 끼고 온 선수입니다. 삼성 타선이 자존심 기를 세워줘야 된다. 이런 부분 참고해서 삼성 과연 홈에서 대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주말 경기에 1위, 2위가 맞붙습니다. 삼성으로선 승리만 차곡차곡 쌓아간다고 하면은 충분히 대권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삼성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연승 행진에 올라탄 삼성, 아직 순위는 3위지만 대권을 포기하기에는 이른 상황. 경쟁팀들에 비해 경기를 조금 많이 치른 부분은 있지만 분명 가능한 시점입니다. 이런 시점에 따라가줘야 되고 승리를 챙겨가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타선까지 지금 살아나고 있고 빠르게 우리 몽고반점 성님에게 1승을 선물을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삼성 홈에서만큼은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고 하지만 상대가 두산입니다. 두산 또한 과거 최강 두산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팀입니다. 우승 반지도 많이 꼈어요. 그만큼 쉽게 생각할 만한 상대는 아니라는 거 참고해서 우리는 핸디 언오버까지 한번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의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